회장이신 시가키 시게마사 선교사님의 인사 및 양형근 선교사님께서 선교 보고를 해주시겠고, 이어서 T국의 김온유 선교사님의 선교 보고가 있겠습니다.
오랜만에 여주 강단에 섰는데 이 자리에 조용기 목사님 안 계시는 거 생각하면 마음이 좀 그렇습니다. 1977년 일본 동경의 한 가정집에서 몇몇 성도님들이 모여 예배 드리기 시작한 것이 순복음 동경교회 출발이었었고, 그 다음 해에 조용기 목사님께서 일본의 인구의 10분의 1인 1천만 교령을 선포하시고 정식으로 순복음 동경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오늘날 이 순복음 동경교회가 일본 기독교계의 최대 교회가 된 것도, 그리고 대도시마다 개척하여 80개 교회를 세운 것도 오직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의 기도의 열매요, 또 조용기 목사님과 이홍 목사님의 기도의 열매인 것을 생각할 때 그저 감사드릴 뿐입니다. 40년 전에 일본 오사카에서 조용기 목사님 뵙게 되어 그날부터 목사님의 가방 들고 38년간 지구를 120바퀴 돌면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의 세계 선교에 참여했던 것이 금방 같습니다. 또 30년 전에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이용 목사님 뵙게 되어서 그때부터 순복음 동경교회에서도 모셨고 항상 가까이에서 사역하여 해왔던 것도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드릴 뿐입니다. 지금도 생각하기에 이용 목사님은 부다페스트에서 30년 전의 일입니다. 저도 이용 목사님도 젊었습니다. 그런데 이용 목사님은 낮에 세미나를 인도하시고 저는 조용기 목사님 모시고 도나우 강가에 있는 부다성에서 주일날에 설교를 녹화하기 위하여 나가서 그렇게 함께 사역했던 것이 어제 일과 같습니다. 이번에 동부 러시아니까 극동 러시아죠. 그리고 일본 선교에 대한 보고를 드리게 됐는데, 저는요 설교는 잘하는데 보고를 잘 못해요. 그래서 보고를 저 대신에 순복음 일본 총회 총무인 양형 목사님이 대신에 해주시겠습니다. 네, 양형 목사님 감사드립니다.
일본 총회 시가키 시게마사 총회장님으로부터 바톤을 이어받아 보고를 올리게 된 양양근 선교사입니다. 일본은 현재 2023년 자비르 선교로부터 474주년, 헵번 의료 선교사로부터 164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유구한 역사에 비하여 선교적인 측면에서 보면 인구 1억 2,500만 명 중 우리 기독교인은 0.4%에 불과하며 그중 주일 성수는 26만 명, 0.2%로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현재 목회자가 없는 무목교회가 15%를 차지하고 있으며 순수한 기독교 신앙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교회는 전국적으로 7,800의 교회가 있지만 주일 예배 출석은 평균 40명 이하, 300명 이상 모여 예배드리는 곳은 20곳 미만입니다. 종교의 자유가 보장된 일본은 800만 종류의 신이 있다고 하며 전체 인구에 비해 종교 인구는 약 1.5배에서 2배인 곳. 태어나면 신사에 가서 참배하고 결혼식은 기독교식으로 하기 원하면서도 장례식은 불교를 신봉하는 종교적 문화가는 기독교 빈국이자 복음의 불모지라고 불려졌습니다. 지난 2011년 3월 11일 일본 도호쿠지방 대지진과 쓰나미의 상처는 현재 진행형으로 최근에 코로나19로 인해 일본 선교는 열악한 상태를 맞이한 상황입니다. 현재 코로나 엔데믹 상황에 이르러 모든 것이 자유로워졌음에도 코로나19로 교회를 떠난 성도님들이 현재 65% 정도밖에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감사하게도 기존의 일본 교회 교단은 성도 15%가 감소하는 반면 성령운동을 벌이는 우리 오순절 파만이 15% 성장을 거두며 플러스 마이너스 0인 실정입니다. 소천하신 조용기 목사님의 유지를 받들어 저희 순복음 동경교회에서는 10년에 걸쳐 100개 교회 개척을 목표로 일본 북단 삿포로 지역에 성전을 세우고 신학교를 설립하여 올해 제1기 입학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금년 4월 입학식에서 순복음 삿포로 신학교 학교장님이시자 순복음 세계선교회 이영훈 이사장 목사님께서는 1000개 교회를 개척하라는 선교 비전을 일본 총회에 심어주셨습니다. 순복음 동경교회에서는 10분의 1을 책임지려고 합니다. 선교 목표를 완성하게 하여 한국에서 넘어온 젊은 신학생들이 신학과 일본어 습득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모든 학비 일체를 장학금과 순복음 동경교회 성도님의 헌금으로 지급하며 선교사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의 대도시마다 순복음교회가 가장 믿음직스럽게 우뚝 세워지고 가장 큰 선교단체가 된 순복음 일본총회 시가키 시게마사 총회장님을 중심으로 8개의 지방에 소속된 80개 교회와 115명의 순복음의 선교사들은 이번 선교대회를 계기로 다시 한번 일본 선교의 도약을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순복음 순복음 세계선교회 이용훈 이사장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본 총회산하 교회 놀라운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영적 황무지이며 복음을 전해야 할 사람이 아직도 많이 필요한 일본 선교를 위하여 계속하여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성령 충만하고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제49회 순복음 세계 선교대회를 개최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튀르키예 메르신이라는 도시에서 사역하고 있는 김온유 선교사입니다. 우선 튀르키예 지진 피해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튀르키예 메르신에서 사설 한국문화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튀르키예 청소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의 이슬람의 영향으로 인해 굳어진 그 청소년들의 시각을 열어주고 닫혀진 사회에 사는 그들에게 자유를 경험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자신들의 삶을 발전시키며 튀르키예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리더로 자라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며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신의 처지에 자포자기하지 않고 더욱 노력하며 성장하며 우리를 통해 정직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배우는 것을 보며 보람을 느끼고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2023년 2월 6일 튀르키예의 동남부 지역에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 지진으로 인해 현재까지 5만 1,000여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였고 80만 채 건물이 무너졌으며 1,500만 명이 지진 피해를 당해 자신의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날 새벽 제가 잠에 깊이 빠져 있을 때에 건물이 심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껴 잠에서 깼고 흔들림이 어느 정도 진정된 후에 집에서 나와 안전한 곳으로 피신했습니다. 몇 시간이 지난 후에 집으로 돌아왔지만 오후에 다시 집이 심하게 흔들렸고 이에 급하게 짐을 챙겨 피신하여 며칠간 집에 돌아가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우리 집과 메르신은 무너지지는 않았지만 아시다시피 하타이 지역 등 진원지에서 가까운 몇 개 도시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특별히 그동안 잘 알고 지내던 안디옥 개신교회 목사님이 지진 피해 현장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버스를 수배해서 보냈습니다. 이를 통해 목사님 가족과 몇몇 교인들을 안전하게 메르신으로 대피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메르신도 집들이 많이 흔들렸고 앞으로 더 큰 지진이 올 수 있다는 예측들이 있어서 낮은 층에 사는 교민 집에서 일주일간 머물렀습니다. 밤에 잘 때 지진이 나면 급히 피해야 하기 때문에 짐을 싸놓고 옷을 입은 채로 잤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처음에는 더 안전한 곳으로 피신해야 하나 하는 생각도 했지만 그나마 안전한 메르신으로 몰려오는 이재민들의 모습을 보며 이곳에 남아 이재민을 도와야겠다는 큰 부담감이 생겼습니다. 또한 굿피플을 비롯한 한국, 또 루마니아, 일본에서까지 많은 분들이 성금을 보내주셔서 튀르키예를 도우려고 하시는 모습들을 보며 이재민들을 돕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들을 시작했습니다. 우선 굿피플을 통해 지원된 금액으로 가장 피해가 큰 하타이 지역을 돕기 위해 안디옥 개신교회를 중심으로 필요 물품들을 보냈으며 메르신으로 피난 온 이재민들이 수용된 캠프들을 돌며 필요 물품들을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메르신 외곽에 인구 18,000명의 작은 농촌 마을에 5천여 명의 이재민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마을을 집중적으로 돕기 시작했습니다. 정부 수용시설이 아닌 친척 집에 피신해 있기 때문에 지원의 사각지대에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초기에는 마을회관을 중심으로 필요 물품들을 공급하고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그곳에 계신 분들 중에 더 긴급하게 도움이 필요한 가정들을 집중적으로 도와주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 초등학교 교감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가정을 선정하였고 그분들로부터 필요 리스트를 받아 필요한 물품들을 구입하여 가정을 방문하였습니다. 사실 이들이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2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도움이 이들의 필요를 다 채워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다는 절망감에서 우리가 베푸는 선의가 그들의 희망의 빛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들을 도왔습니다. 이제 그 마을의 이재민들도 많이 남지 않아 다른 도시로 옮겨가거나 정부가 제공하는 컨테이너로 입주하여 이전같이 많이 남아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메르신 시내에 있는 수용시설을 찾아가 아이들과 청소년들을 돕는 일을 하고자 합니다.
정부에서는 최소한의 생계를 책임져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1년이 넘게 이재민으로 살아감에 있어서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문화활동에 대한 갈증을 채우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이러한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현지인 자원봉사 상담사들과 협력하여 지진 피해 어린이들을 위한 트라우마 치료 프로그램도 계획하고 있으며 현재 메르신 정부청과 협력하여 기숙사에 수용되어 있는 이재민 중학생들의 심리치료 및 기술교육 프로젝트를 시작하였습니다. 지진 피해자들을 돕기 위해 세계 각국에서 온 기독교인들과 현지 기독교인들이 많은 일들을 해왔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종교와 인종에 상관없이 헌신적인 봉사활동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많은 생명의 목숨을 잃었고 살아남았다고 할지라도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도 마음 아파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지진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으로 헌신하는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통해 많은 튀르키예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하여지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직접 말로 복음을 전하지는 않지만 이러한 사랑의 헌신의 모습들이 그 어느 때보다도 튀르키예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참 모습을 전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조건 없이 섬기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어디서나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통로로 살아가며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독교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총회장이신 정동균 목사님과 김봉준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고, 이어서 기독교에 대한 하나님의 성회